반갑습니다. 최후의 걸작이 상향이 됐죠. 보면은 폭발하는 환희, 피해량 백육십 퍼센트, 백사십오, 전율 백사십오, 웅덩이, 그 다음에 약배도 올라왔어요. 속성 데미지로 올라가고, 최후의 걸작 같은 경우는 쏘고 이제 재장전 하면은 변하고, 또 다시 재장전을 하면은 이번엔 냉기로 바뀌고 전기로 바뀌고 독으로 바뀌고, 이런 특성을 가진 총인데, 여기서 이제 가장 좋은 거는 폭발하는 환희, 이게 퍼센트가 가장 높기 때문에, 대신에 뭐 냉전 같은 경우는 동상이 있고요. 그리고 끝없는 탐닉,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테스트를 해봤는데 탐닉이랑 이 폭발하는 환희랑 이름 비슷한데, 탐닉이 밑에 이제 웅덩이를 깔잖아요. 여기서 이제 몬스터가 나가게 되면 여기 요거 딜은 없기 때문에 폭발하는 환희가 가장 좋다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네 가지의 속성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속성이 없습니다. 그냥 총기 피해량의 퍼센트로 올라가기 때문에 속성은 없다. 그래가지고 요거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계승자가 글레이가 아닐까. 글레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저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폭발하는 환희만 쓰고 싶다. 장전에서 찾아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살상증대를 키게 되면은 폭발하는 환희만 나가기 때문에 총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. 거의 뭐 에스엠지 사운드라고 해야 되나? 다른 계승자들이 사용하게 되면은 또 이제 재장전하면서 계속 저게 바뀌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약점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. 폭발 피해가 총기 피해량이다 보니까 약점을 맞췄을 때 폭발 피해가 더 세집니다. 총 모듈 볼까요? 일단 이제 코어 강화에 발속 두 개, 그다음에 냉기, 총기 공격력, 암흑, 그다음에 조율해서 냉기, 추악지배, 총기 공격력. 모듈은 이렇게 챙겼고요. 여기서 이제 최대 디피에스는 날사를 빼고 약배 하나 넣는 게, 이렇게 넣는 게 더 셉니다. 최대 디피에스는. 근데 평균 디피에스는 날카로운 사격이 더 좋아요. 왜냐면 얘를 끼게 되면 총기 치명타 확률이 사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이 집중 사격, 얘도 테스트를 해봤어요. 얘는 생각보다 별로입니다. 왜냐면 예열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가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. 글레이는 똑같죠. 반응로는 대감의 지속시간, 화염낙인 두 개로 지속시간 땡기고 껍질로 발속 땡기고. 글레이는 정신력 필요 없기 때문에 저항이나 체력 챙겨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는 포식자의 본능 안 끼기 때문에 이게 demerit가 너무 커요. 이 초 유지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떼는 순간 총기 공격력 사십이 퍼센트가 날아가기 때문에 저는 안 낍니다. 아르케 조율은 찍었고요. 글레이는 낄 변이세포가 없어요. 저거는 이제 다중 타격이 안 터지기 때문에 다중 타격은 의미가 없고요. 역배열은 타격 포인트, 냉기 집중, 그다음에 생체 밀도, 조력자는 타격수 십 도.
해서 이거 찾았고 이걸로 이제 형이 그냥 이게 존나 재밌어. 몹을 굳이 안 맞춰도 더 터지기 때문에 최대한 약점 맞추면은 좋습니다. 저게 이제 총기 피해량이라 약점을 맞추게 된다면은 약점을 맞추면은 더 터지는 딜이 더 세게 들어가게 됩니다.
그리고 여기에 네임드가 많아가지고 요즘에 퍼스트 디센던트에서 밸런스가 약간 사기까지는 아닌데 웬만하면 좀 쓰게 만들게 노력하고 있지 않나. 그런 느낌이다. 감사합니다.